58번 분수 이것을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40번째 자리의 숫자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직접 나눠봐야겠죠? 패턴을 밝혀내야 됩니다. 0.0 2 222 뺍니다. 8 8 0 7 7 7 7이죠? 뺍니다. 0 1 9 하겠습니다. 999죠? 다시 뺍니다. 1 3 그러면 반복되겠죠? 다시 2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279, 279가 반복되네요. 0.279에 땡땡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3의 배수에서 9에서 끝나죠? 그러면 39번째에도 9니까요. 그 다음 40번째에는 2가 있겠습니다. 정답은 2가 되겠네요.